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길 원하며 또 여러분들을 격려하길 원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는 좋은 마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마음을 함께 모아 기도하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재정과 삶의 필요와 여러분이 지금 마주치고 있는 문제들을 위해 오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기적을 받기를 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재정적으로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는 것을 계속 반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이는 합심 기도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 믿음으로 어떠한 문제에 대해 마음을 모아 기도하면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그것을 위해 기도할 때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일어납니다. 때때로 마음을 모으는 것이 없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합심 기도에는 아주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영적인 피로든지 또는 감정적인 문제던가 또는 몸의 질병에 관한 것이나 또는 재정적인 문제에 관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알고 오늘 나아갑니다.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이 기적을 행하실 것을 믿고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문제든지 신체적인 문제든지 또는 감정에 관한 문제든지 재정적인 문제든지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기적으로 인해 모든 찬양과 존귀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의 믿음을 상승시키기 위해 함께 시편 112편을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112편 전체를 볼 것입니다. 긴 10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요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저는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유호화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기 때문에 10편, 112편, 1절에서 말한 이 복이 있는 사람의 우리가 포함됩니다. 2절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이 뜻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계명을 즐거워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우리들은 이 모든 축복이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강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은 복을 받을 것입니다. 자녀들 중 누군가는 지금 신앙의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은 끝날 것이고 이러한 의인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3절에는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이요 이러한 축복은 눈 깜짝할 사이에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내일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라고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정확한 시간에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세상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실 것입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집에 머무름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와 함께 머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인 하나님의 유산은 우리에게 영원히 머무릅니다. 얼마 안된 일입니다. 최근에 미국의 두 개의 주요한 은행이 붕괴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정부는 나서서 사람들이 그들의 돈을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어야만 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세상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를 절대, 절대 저버리지 않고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이 약속이 그것을 보장합니다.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세상에는 어두움이 임하지만 우리에게는 빛이 임합니다. 성경은 이 의인은 자비롭고 국률이 많으며 의로운 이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보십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 주는 자는 잘 되나니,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드리고, 또 궁핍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드립니다. 그리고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영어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이 의로운 사람들의, 이를 지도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는 영혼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혼이 기억되리로다. 하나님은 절대로 의로운 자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는 여러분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요호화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우리의 신뢰를 하나님께 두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가 듣는 것으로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말씀은 의인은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이 의인은 드리는 자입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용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도다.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도다. 저는 이 구절을 좋아하는데 하나님은 의로운 자에게 권세를 주신다는 뜻입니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하나님께서 의인을 복주실 때 악인들은 지켜볼 것입니다. 악인들은 의인이 드릴 때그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악인들은 이를 보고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한다고 말씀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말라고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귀들을 근심시키도록 허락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의로운 삶을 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드릴 때, 우리는 원수를 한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즉 우리의 순종과 하나님과의 동행과 우리가 드리는 것이 악인들을 소멸시켜 버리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원수들이 우리를 떠나가게 만드는 것입니다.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지금 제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원수들은 여러분들을 상하게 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피해를 끼치기로 원수들은 지금 원합니다. 이 일은 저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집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합심하여 주님께 우리의 삶을 축복을 해주시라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과 또 우리의 영적인, 재정적인, 신체적인, 감정적인 피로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의 미래도 재정적으로 복을 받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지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나아갑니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어떤 해되는 것도 우리 중 아무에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 중그 누구에게라도 어려움과 피해가 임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합심으로 무엇을든지 구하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문제든지 감정적인 문제든지 신체적인 문제든지 또 재정적인 문제든지 또그 이상의 문제든지 우리는 지금 합심으로 함께 우리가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계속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아 있게 하소서. 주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계속 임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다른 이들에게도 우리가 복이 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도 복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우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제가 기도합니다. 제가 믿습니다. 제가 기적을 기대합니다. 지금 저를 바라보며 합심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그들의 모든 필요가 참가운데서 주님의 도움으로 만족되게 하소서. 그들을 돌보아 주소서. 그리고 우리가 모든 악한 것들을 함께 꾸짖고 대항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악마적인 능력들을 지금 제거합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대항하는 모든 악한 말들을 우리가 지금 부서뜨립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너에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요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인이라 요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가 지금 우리를 대항하는 모든 악한 것들을 지금 꾸짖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제거될지어다. 주님 또 저는 기적을 믿으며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의 삶 속에 지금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지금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자들에게 만지셔서 치료하여 주소서. 그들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질병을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꾸짖는다. 지금 또한 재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도 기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정확한 시간에 빨리 그 재정적인 필요가 만족되고 채워지게 하소서. 그들의 지금 지불해야 할 고지서는 지불되게 하시고 그들의 미래는 축복으로 보장되게 하소서. 우리 중 아무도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우시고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께 모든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찬양하십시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은 사실입니다. 진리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기적이 지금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의 지금 현재 처 상황에서 모든 것이 좋고 아름답게 마무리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주님의 일에 들이십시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 안에서 씨앗을 심으십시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필요를 주님이 채우신다는 것을 믿읍시다. 왜냐하면 우리가 드릴 때 우리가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씨앗을 심지 않으면 우리는 수확을 볼수 없습니다. 우리가 씨앗을 심으면 수확은 우리에게 확실히 보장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릴 때 우리가 다시 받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다 알고 있을지라도 다시 생각하는 것은 유익합니다. 여러분들이 심을 때 아주 풍성한 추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수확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수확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하나님의 일에 심으라고 요청드립니다. 지금 저를 바라보고 있는 그 화면에 뜨는 곳으로 가셔서 씨앗을 심으실 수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들은 베니인 홈페이지에 가셔서 씨앗을 심으실 수 있고, 또는 주님의 일을 위해 BHM45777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하나님을 믿고 계속 신뢰하고 계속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모든 재정적 필요가 치워질 것이고 풍성한 축복이 다가올 것입니다. 아멘. 저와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의 동욕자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남은 삶의 여정 동안 주님께서 계속 증가시켜 주시고 계속 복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아주 놀라운 말씀으로 뵙겠습니다. 많은 사랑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샬롬.